재산분 주민세, 구 재산할 사업소세는 건축물 사용 면적이 일정 수준을 초과하는 사업장의 사업주가 소재지 관할구청에 신고 납부해야 하는 세금입니다. 칠월은 재산분 주민세 신고 납부의 달로 해당 사업주는 칠월 말까지 이를 납부해야 합니다. 칠월은 재산분 주민세 신고 납부의 달로 마포구는 대상 사업주들의 기한 내 신고 및 납부를 당부 중입니다. 재산분 주민세는 환경 개선 및 정비에 필요한 비용을 확보하기 위해 매년 칠월 일일 기준 건축물 사용 면적이 삼백삼십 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사업장의 사업주가 일 제곱미터당 이백오십 원을 소재지 관할구청에 신고하고 납부해야 하는 세금입니다. 마감일인 칠월 삼십일일 이전에 신고 납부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무신고 또는 과소신고 가산세가 차등 적용될 뿐만 아니라 납부 불성실 가산세까지 추가 부담해야 합니다. 신고서 및 납부서는 구청 세무이과 홈페이지 민원서식란에서 내려받아 작성 후 신고서는 세무이과에, 납부서는 가까운 금융기관에 각각 제출 납부하면 됩니다. 또 서울시 지방세 인터넷 납부 시스템을 통해서도 신고 및 납부가 가능합니다. 재산분 주민세 신고 납부에 관한 더욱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세무이과로 문의받을 수 있습니다.